탐나는 신형들이 초록이 양쪽에.
어, 진짜 외국 같다.
지금
어, 예. 그 부산 여행을 마치면서 이제 진주 가면서 제가 마지막 마무리를 한번, 목소리가 너무 재미없다고 해서 목소리를 한번 올려봤어요. 어, 어, 이번 여행은 참 재미있었고.
Tomorrow.
아홉 시쯤에 일어나서 날이 좀 더운 관계로 우선은 초록이 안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쉬고 있습니다. 보시면 관광버스가 좀 들어왔죠? 바로 옆에도 들어왔습니다. 야, 멋진 탐나는 신형들이 초록이 양쪽에 있습니다. 유니버스하고 실크로드하고 탐나는 신형 버스들입니다. 딸이 아이돌 생일 뭐 하는 카페에 가고 싶다고 해서 거기에 가고 있습니다. 저번에 타봤으니까 이제 하차배를 찾지는 않겠죠. 제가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부산 지하철에서 카드로 승차권을 구매할 수 없다고 하네요. 지폐만 되고. 시내버스는 진짜 오랜만에 타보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본인 원정의 교통카드 미사용 시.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점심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
아니?
아, 이것도 같은 거 네 개 받은 거야?
아니, 아니, 그,
그 아이돌 관련 노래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저작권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이돌 관련 사진이라든지 엽서, 액자 같은 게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하면 이제 아이돌과 관련된 굿즈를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도 찍고요.
A few moments later.
예, 두 번째 카페에 왔습니다. 배 점심 먹고 또 첫 번째 카페에서 음료수까지 먹었기 때문에 배가 불러서 아들하고 저는 들어가지 않고 와이프하고 딸만 들어가서 테이크아웃 한다고 했는데 안 나오네요. 아마 사진을 찍는 것 같습니다. 딸이 부탁해서 세 번째 카페에 왔습니다. 이번에도 저는 밖에 있고 딸하고 와이프 아들은 사진을 찍는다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포동 쪽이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던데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보이긴 하죠. 카페도 많이 보이고.
A few moments later.
음, 지하철 타고 다시 초록이로 왔습니다. 저녁을 먹고 진주로 넘어가려고 지금 해리단길 쪽으로 왔습니다. 따라 했겠지?
어, 진짜 외국 같다.
지금 초록이로 이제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즐기는 곳에 왔는데 어제 왔던 곳입니다. 분수쇼가 언제지? 초록이 가기 전에 다이소에 들러서 뭐 좀 살까 고민도 되고. 아, 시원하다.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어서 보니까 와, 고양이 팔자 진짜 상팔자입니다. 지나가면서 보니까 진짜 움직이지도 않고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앞에 모자에 돈을 넣어주면 그때 한번, 그때 잠시 움직이고 또 계속 모자에 돈을 넣어줄 때까지 움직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해운대 해수욕장에 누웠습니다. 와, 해운대 해수욕장 누워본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제가 누워서 바라보는 하늘의 모습입니다. 저 오른쪽 보면은 해운대 해수욕장 앞에 달 떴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이제 집으로 가봅니다. 지금 여기는 또 다자녀 할인이 돼서 다자녀 카드 가지고 한번 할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신용카드로 요금을 지불해 주십시오. 신용카드로 요금을 지불해 주십시오.
호출을 해야 되네.
네, 고객님.
예, 저, 저희 다자녀 카드 혜택 받으려고 그러거든요. 할인 혜택요.
아, 고객님, 이 차량의 혜택을 받으시는 거예요?
예, 예.
어, 어, 이건 삼 년 대형 버스인데?
어, 지금 여기 캠핑카라서 승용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다자녀 스티커는 있으세요?
카드 있습니다.
아, 저희가 이 차량에 스티커가 되어 있어야 돼요.
예. 예.
혹시 스티커는 있으신가요?
아니, 스티커는 발급 안 받고 카드를 발급받았어요.
어, 저희가 차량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 저희가, 예, 그래서 이게 스티커는 어차피 그, 예, 카드는 어차피 다자녀이면 카드는 나오는데, 저희는 차량을 주차장이잖아요.
예. 예. 어, 예. 예. 예.
예, 차량을 면제를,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차량에 스티커가 등록이 돼 있어야 돼요.
예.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죄송해요, 고객님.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해를 좀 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예.
예.
되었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영수증을 출력.
참.
스티커는 뭐 주노?
스티커를 차량에 붙여야 된다네. 어이구. 이건 어떻게.
울산에 해줬는데. 아, 울산에도 안 받았나?
울산은 그때 카드를 그거 안 했었잖아. 이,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비싼 거 같네.
비싸지.
스티커를
경로를
저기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잠시 후 유턴입니다.
여기서 보통 하는데, 아유, 이제.
아, 그래? 아, 미안한다.
아니, 아니. 지금 저긴 또 이 들어가는 차 입구라서.
아이고, 잘 생각해보지. 나 저번에 여기서 한 줄 알고 그랬는데.
자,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참. 카 스티커라. 그럼 이건 스티커는 진주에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주시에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주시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안내하는 길을 보면은 지금 아마 경부 고속도로에서 그 부산 외곽 순환 고속국도 쪽을 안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잘 놀고 진주로 갑니다. 아유, 라이트를 켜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스텔스 모드로 가고 있네요. 이번 부산에서는 그동안 좀 못 봤던 그런 해운대의 모습들을 구석구석 느낄 수 있었고, 흔히 말하는 맛집도 몇 군데 가봤고, 처음으로 딸이 좋아하는 아이돌 그 생일 카페에도 어, 따라가 봤고, 색다른 경험도 했고 재밌었던 부산 여행이었지 않나. 그리고 일박 이일이지만 거의 이박 삼일 수준의 어떤 일정을 보내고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쉬운 거라면 거기 주차장이 어, 다자녀 카드 혜택이 있다고 하-, 하는데 나올 때 물어보니까 제가 다자녀 카드가 있다고 해도 어, 뭐 발급받은 카드가 있다고 했음에도 계속 차에 다자녀 그 스티커가 붙어 있는지 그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마 제가 다자녀 카드를 가지고 있는 어떤 승용차 운전자지만 아마 뭐 캠, 뭐 버스를 빌려 가지고 왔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했을 수도 있지만, 어, 제가 카드가 있다고 했음에도 그게 안 된다고 계속 할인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는 조금 납득하기 힘든 이유지 않나. 카드가 뭐 신분증하고 카드 다 가지고 있으니까 충분히 할인 요건을 충족함에도 버스에 그 카드가 붙어 있지 않다고 안 된다고 하는 거는 아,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뭐 부산 여행 마지막이 조금 그러지 않았나. 그것만 잘 마무리되었더라면 음, 반값 할인이던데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한번 제가 돌아가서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늦은 저녁이지만은 조심해서 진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어, 구독, 좋아요 바랍니다. 어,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 이번 여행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예, 그 부산 여행을 마치면서 이제 진주 가면서 제가 마지막 마무리를 한번, 목소리가 너무 재미없다고 해서 목소리를 한번 올려봤어요. 어, 어, 이번 여행은 참 재미있었고, 어, 해운대, 어, 못 보던 해운대 구석구석을 봐서 재밌었고, 와이프가 맛있다고 하는 통닭 집에 가서도 맛있게 먹었고, 그리고 딸이 좋아한다는 세븐틴, 아이돌 세븐틴, 열일곱 명이 아니진 열세 명인 세븐틴. 왜 십삼이 아니고 세븐틴일까? 자, 지금부터 그것이 알고 싶다. 왜 세븐틴인데 열세 명인가? 아, 지금 갑자기 삼천포로 샜지요? 어, 이번 여행은 참 좋았는데 나올 때 주차장에서 카드를 가지고 있음에도 할인을 해줄 수 없다. 어, 초록이에 스티커가 없다. 난 카드 있는데 한번 진주 가서 알아보도록 하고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지금 말하는 사이에 그 분홍색 선으로 가야 되는데 놓쳤어요. 제가 조금 늦었네요. 차를 보내고 차선을 바꿨어요. 잘못하면은 구서동 쪽으로 갈 뻔했어. 우리는 진주로 가야 되는데, 그죠? 아, 모르겠죠? 어두우니까 하나도 안 보이겠죠? 나만 보이겠죠? 지금 나 혼자 뭐 이렇게,
아, 마무리해서 박수 칠 준비하고.
아, 그래. 어, 지금 이제 보면 앞에 보면은 서울, 울산 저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진주로 갈 건데, 이제 고속국도, 경부 고속국도 타면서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 지금까지 영상 마무리 제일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을 건데 구독을 안 한다, 그거는 진짜 배신자죠. 구독을 바라고 좋아요 눌러주면은 제가 초록이가 계속 위로 올라가겠죠. 그리고 시간 조금 더 오랫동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어우, 비가 많이 오네. 와, 비가 많이 온다.